안녕하세요. 오늘은 참붕어빵님과 함께한 요 피쇼 먹방 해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먹방입니다. 원래 먹방은 얼굴 보여주고 하는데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저 악플이 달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손만 할 거고요.
<laughs>
오늘 요 피쇼를 먹어볼 거예요. 이건 생선, 아이, 뜯어볼게요.
뜯어볼게요. 아니,
왜 때려요? 오늘은 양초도 먹어볼 건데,
맞아요. 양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장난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속은, 냄새가 벌써 먹어보세요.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먼저 먹을 거야. 쩝쩝.
맛있어요.
어때요? 없어요.
생선 맛이 나요, 일단은. 그죠?
간식하고 안주래요. 이거 아빠 주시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생선살로 만든 날씬한 간식이에요.
네.
날씬한. 저는 원래 날씬하지.
생선살 80%예요.
전 날씬하니까 원래 그런 걸 먹어요.
좀 매콤해. 얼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밖에 안 가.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냥 이거는 뭐 멈추어가지고 크게 하던가.
네, 약간 매콤하네요. 마지막에, 그죠?
별로? 이 쪼꼬님이 갑자기 막 매우다고 말하고 막 그렇게 강요하시네요. 죄송합니다. 네.
거짓말이에요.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사랑 뿅뿅.
아!
왜요?
아, 그만해. 그러면 나도 사랑 뿡뿡. 저는 진심의 사랑을 보냅니다. 뿅.
저도입니다.
아니, 너 나 따라하지 마. 아빠는
아, 진짜
뿅.
이사를 해서요. 책상이 바뀌었죠?
저도 이사를 해가지고 시간이 바뀌었죠?
아, 진짜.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아, 저희 집이에요.
뻥이야. 이거는 뻥이고요. 근데 아까 전에 꾸준님이 하라고 한 건 진짜 진실입니다. 네, 여기까지 참붕어빵과 꽃주였고요.
죄송합니다. 쪼꼬겠지?
아, 쪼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여러분이 많이 해주세요. 사랑 뿅뿅. 아예 나도.
뿅뿅. 안녕.
네.